자, 반갑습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여러분들의 길잡이 전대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너무 좋죠? 일단 저점을 찍고 정확하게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이 추세가 너무 세기 때문에 저는 한번 신고가 돌파를 과감하게 노려보면서 오늘도 마찬가지 차트 설명 이후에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초전도체는 절대 당분간은 재료가 소멸될 수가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등이 오는 것을 차분히 기다리면 되고, 다만 해야 되는 것은 대응입니다. 대응 제일 중요하죠. 결국 내가 이 종목을 매도할 것인가 아니면 조금 더 가져갈 것인가 라는 것은 기술적인 흐름을 보고 충분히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 투자가 묻어두고 내가 관망하는 게 아니에요. 부동산이면 가능하죠. 근데 얘는 부동산이 아니죠. 주식이니까. 주식이라면 매일매일 차트 흐름이 바뀌고 거래량이 바뀌고 그리고 새로운 재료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은 매일매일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신성델타테크 기다리면서 제가 매일 하루에 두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매수 날짜, 매도 날짜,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관련주까지 쭉 정리해드린 파일이고요. 이 파일 역시 제가 전부 다 우리 여러분들이 검증할 수 있도록 엑셀화해서 전부 다 문자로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종가 베팅은 매일 하루에 두 종목씩 제가 문자로 발송해드리기 때문에 언제든 확인하셔서 편하게 종가로 진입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고요. 이따 일월달 누적 수익률은 제가 백삼십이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했고요. 이 수익률은 제가 올 한 해 십이월 말까지 천 퍼센트까지 만들어 둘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뭐 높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땐 올해 상반기만 지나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월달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펨텍 상보 진입했고 일 퍼센트 손절, 육 퍼센트 익절, 그리고 성우하이텍, 비트컴퓨터 제가 신호를 전부 다 문자로 드리니까 문자를 잘 보시면 대응 가능하시다 말씀드리면서 종가 베팅 제가 문자로 두 종목 드리고 있는데, 자, 저한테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신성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제가 지금도 보고 있으니까 확인해서 문자로 매일 하루에 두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을 드리고요. 종가 베팅 종목은 제가 가격, 종목 이름 다 말씀드리니까 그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적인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중요했던 것은 저점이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조금 더 우리가 홀딩이 가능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얼마입니까? 이 위에 가격을 돌파해주면 어때요? 신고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바 있죠. 가장 중요한 가격은 이때가 될 겁니다. 여기가 팔만 이천칠백 원이고요. 팔만 이천칠백 원. 그리고 밑에는 얼마입니까? 육만 팔천 원이네요. 육만 팔천 원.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신성델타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지금 짚어드리는 이 가격 두 개를 기억하시면서 육만 팔천 원이 이탈되게 되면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낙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저는 첫 번째 판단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팔만 이천칠백 원을 종가상 안착을 해주면 다음 고점인 구만 이천삼백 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한번 십만 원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만해요. 신성델타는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런 식으로 장대양봉을 뽑아주면서 변동성이 확실하게 나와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도 크게 불안하지 마시고 육만 팔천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마찬가지에도 종가입니다. 네, 종가 기준 육만 팔천 원이 이탈되지 않으면 홀딩을 하면서 위로는 충분히 내가 수익폭을 확대할 수 있도록 제가 팔만 이천칠백 원 라인을 그어드렸기 때문에 이 가격만 잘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뭐 신성델타테크 재무제표나 아니면 뭐 신성 에스티 상장 이런 것들도 당연히 중요했고요. 그리고 뭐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이런 재료가 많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약간 오류가 있는 게 우리 차트를 보지 않고 기사나 아니면 요런 뉴스 그리고 찌라시 요런 것들만 보시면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음, 항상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모두 볼 수 있는 이 차트를 보는 거예요. 당연하지만 세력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날 호가창을 보고 그날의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합니다. 어, 오늘은 개인들이 얼마나 들어왔네? 아니면 우리가 얼마나 사볼까? 라는 것들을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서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 세력들이 집중을 하고 있는 차트를 보면서 항상 위의 가격, 밑에 가격을 예상을 하고 그날 하루 대응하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작성한 신성델타테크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만 갖고 있어야 돼요. 본인 외에 절대 배포 금지입니다. 자료가 많이 퍼지면 퍼질수록 자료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작성한 부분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만 꼭 갖고 계시면서 보시기를 진짜 강조하면서 말씀드리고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사업 분석이죠. 네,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고점을 갱신해주는 차트 흐름, 즉 세력 평단가입니다. 마찬가지 초전도체 학회 논문 자료 제가 정리해놨고요. 재무평가 및 주가 상승 여부, 마지막으로 매수가 및 매도 타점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지금 보시는 분량이 이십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십 페이지 분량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전부 다 이해하기보다는 내가 출퇴근하시면서 아니면 주무시기 전에 한 번씩 열어보셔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익혀가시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시죠? 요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번호가 어떻게 되냐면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신성 요렇게만 남겨두시면은 제가 지금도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문자로 직접 작성한 대응 전략 리포트 피피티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문자로 보시자마자 확인하셔가지고 조금씩 보시는 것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매일 지금 텔레그램 안에서 우리 신성델타테크 장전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제 금요일 장전 브리핑이고요. 시간의 부분 체크해 드리면서 하방을 다시 잡고 올려준다. 그리고 위험한 가격, 현금화 해야 되는 가격은 육만 팔천 원 부근 이탈하면 위험하다. 그리고 돌파가 확실하게 나와주려면 팔만 이천칠백 원 이상은 종가로 마감이 되어야 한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신성델타테크를 가지고 있는데 나 한번 제대로 진단 좀 받아보고 싶다. 나 대응 좀 받아봐야겠다. 그리고 매일 드리는 이 브리핑 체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얼마든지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저 혼자 단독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단 일 원의 입장료도 받지 않을 겁니다. 입장 제한이 없다는 거죠. 백 퍼센트 무료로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것을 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약속을 드립니다. 입장 방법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위에 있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신성 요렇게 남겨만 두시면 제가 지금도 실시간으로 보기 때문에 확인해서 문자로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립니다. 텔레그램은 휴대폰으로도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